안녕하세요. 투자세상 투자일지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상쾌한 아침에 어, 여러분에게 어, 태양을 보여주면서 어, 여러분에게 사랑과 자비와 평화와 행복과 어, 평안이 항상 함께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어, 오늘의 소식은 어, 세일러 비트코인 행님님이 적어놓으신 그런 어, 칼럼인데요. 어, 비트코인 색이 변질되었군요. 원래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을 항상 금색으로 표현을 했었는데 어, 왜 이렇게 파란색으로 <laughs> 표현을 했을까? 근데 이런 추측들이 지금 난무한데요. 제가 볼 때는 어, 그 마라, 그러니까 미국 나스닥 상장기업 마라, 그 미국 나스닥 상장기업 마라 뒤에는 블랙록하고 여러분들이 그 아시다시피 어, 그 블랙록하고 또 큰 기업이 하나 더 있습니다. 뱅가드라는 기업이 그 마라에 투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사실들을 뒷배경을 봤을 때는요, 어, 마이크 셀러 회사에도 지분이 큰 그 기관이 어, 뱅가드 쪽하고 블랙록 쪽, 블랙록하고 뱅가드가 안 들어가는 데가 없는데요. 그 요번에 새로운 사실이 그 미국 나스닥 기업 상장 기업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라에서 작년부터 그 비트코인을 채굴, 비트코인과 카스파를 채굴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비트코인도 채굴하기 바쁜데 그 상장 기업에서 왜 그, 어, 카스파를 어, 채굴을 했을까요? 그리고 그 마라라는 기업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나스닥 상장 기업이라. 그래서 어, 비트코인 말고는 제가 알기로는 절대 다른 그런 뭐 도지라든지 다른 피오더블유 어, 코인을 어, 채굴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와, 그 보수적인 마라가 어떻게 비트코인만 채굴했던 마라가 어, 카스파를 채굴을 했을까요? 그거는 이건 엄청나게 큰 사건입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그 커뮤니티 카페에서도 이제 그런 보수적인 마라가 어, 비트코인 채굴을 했다는 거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엄청난 비전이 있어서 채굴을 분명히 저는 했다고 생각을 하고, 또 커뮤니티 일원들 중에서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보면은 사과 색깔이 변했잖아요.
bitcoin 그 색깔이요. 그거는 이거는 뭐 음, 새로운 그런 프로젝트를 암시한다는 생각밖에 저는 안 들거든요. 그래서 그 댓글을 보면 암시적 선포라고 <laughs> 되어 있고요. 어, 비트코인이 K로 바뀌었네요. 마라톤과 같은 날 너무 터무니없는 티나는. 그러니까 마라톤이 이제 어, 비, 그 카스파를 정식으로 나스닥 상장 기업이니까 이제 공시를 해야 되거든요. 네, 지금 몇 개의 카, 카스파를 언제부터 캤고 언제부터 채굴을 했고 또 수익이 어느 정도 되고 앞으로 뭐 어떻게 음, 비전대로 흘러가겠다. 어, 비전에 대해서 이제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 어, 상장 기업이기 때문에 아, 그 저는 카스파에 대해서 엄청나게 지금 어, 낙관적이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예, 댓글도 보면은 점점 색상으로 카스파 색상으로 다가가는 느낌. 카스파 색이랑 똑같네. 셀러로 설마 매집 중. 카스파가 비트를 영원한 건 없죠. 그렇죠. 영원한 건 없습니다. 세상에는요. 그리고 음, 사과의 poison 투여, 비트는 먹고 사망함. <laughs> 어마한 추리네요. 오, 이건 미쳤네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카스파 들어가자. 일단 조용히 개인 지갑으로 보내고 있을 겁니다. 다 구매하면 언론에 띄우겠죠. 카스파도 담아야죠. 아침부터 정신없는 소식이네요. 저도 어제 대박 터지겠네요. 이런 식으로 남겼고요, 댓글을요. 그러게요. B가 K로 조심스럽게 바뀌는 건가요? <laughs> 네, 어, 제가 유튜브에서 그 음악을 제가 이렇게 올렸 적이 있어요. 보니까 맞아요. 그래서 어, 이제 일지 쓰는데 보니까 구글에서 막아놨더라고요, 계정을. 네, 그래서 뭐 거의 못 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제가 일지를 아, 그냥 구글 계정이 하나 더 남아있길래 이제 그걸로 지금 일지를 쓰고 있습니다. 아, 제가 중간에 말씀 못 드렸네요. 그리고 이제 또 커뮤니티로 들어가서 어, 또 대박님이 또 좋은 글을 남기셨어요. 이렇게 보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카스파는 암호화폐 중 세 번째로 큰 커뮤니티라고 합니다. 비트, 이더 다음이죠. 시간이 지나면 일 위가 될 겁니다. 커뮤니티 활성화가 성공의 가장 큰 우선순위입니다. 커뮤니티 활동은 결국 자신의 자산을 불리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다고 맹신은 금물입니다. 비판적 사고로 안 되는 건 안 되는 것이라 말할 수 있고 개발 방향이 아니라면 좋은 근거를 제시해 말해야 합니다. 근거 없는 FUD는 우리가 방어해야 합니다. 아무튼 우리는 세 번째로 큰 커뮤니티의 일원이자 투자자입니다. 자부심을 가지세요. 네.
어, 카스파 커뮤니티가 비트 이더 다음에 아주 계속 확장되고 커뮤니티가 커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어, 정말 우리가 자부심을 갖고 또 카스파를 어, 투자했으면 좋겠고요. 어, 제 계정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어, 이제 뭐 저작권에 있는 거는 제가 항상 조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음, 지금 그 여러분 혹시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 계정이 없어졌으니까요. 그래서 어, 저는 어, 카스파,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맥시였습니다. 비트코인만 모았고요. 그러다가 아, 이제 이더, 어떻게 하다가 이제 채굴을 하게 돼서 어, 이더리움을 채굴을 해서 비트코인을 바꾸는 작업을 수행하다가요. 이더리움이 이제 채굴이 종료가 되고, 그래서 어, 채굴기가 남아 있어서 그거를 어, 카스파를 채굴하다가 어, 카스파를 채굴했던 카스파를 이십 원까지인가를 제가 그러니까 일 원에서 시작했거든요, 거의. 근데 이십 원까지를 계속 비트코인을 바꿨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그러다가 가격이 계속 오르고 어, 한번 공부를, 카스파가 도대체 무슨 코인인가 공부를 해보자라고 우연으로 공-, 공부를 해보니까 아, 그 개발자 요나탄이라는 사람을 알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그 요나탄은 그 꾸준히 그 암호화폐 쪽에 그 하버드 쪽 대학생으로 있으면서 계속 논문을 썼는데, 어, 요나탄의 논문을 인용한 그 인용한 논문들이 삼천 건이 넘고요. 지금 암호화폐 나와 있는 그런, 어, 요나탄의 논문이죠. 뭐 아발란체, 아이오타, 그리고 이더리움조차 요나탄의 논문인 비탈릭이 고스트 프로토콜이라는 논문을 보고 어, 이더리움을 창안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요나탄이 어떻게 보면은, 어, 암호화폐의 그런 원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요나탄은 좀 늦게, 어, 그 나왔죠. 그래서, 어, 요나탄이 지원을 해준, 요나탄을 지원을 해준 벤처 캐피탈 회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덱나, 다그랩스라는 그 회사에서 요나탄에게 개발을 해라 라고 지원을 해줬고요. 그래서 그 지원을 토대로 해서, 어, 카스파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런칭이 됐고요. 어, 런칭이 됐는데 그 전에 그 덱랩스는, 어, 요나탄은, 어, 어, 그 카스파를 비트코인과 같이 시장에 정말 공정하고 투명하게, 어, 광산에 있는 묻혀있는 카스파를 일정 기간량에 누구든지 그 선점하지 않고 기업이나 개인이나 집단에서 선점하지 않고 채굴을 하기 원하는데 덱랩스랑은 그게 맞지 않았습니다. 그, 거기 또 투자한 금액이 있고 또, 어, 그런, 어, 어, 그런 투명성과 공정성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어, 어, 덱랩스랑 헤어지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 주도로 해서 공정하게 런칭이 되고 채굴이 돼서 어, 어, 지금까지 오, 오게 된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획기적인 거는 저는 어, 지금 카스파 커뮤니티 일원들한테 여쭤봐도요. 지금 카스파가 어, 일 비피에스잖아요. 그래서 일 비피에스가 어떻게 어떤 그 속력이라면 지금 현재 암호화폐 피오더블유 중에서는 가장 수수료가 낮고 또 엄청 빠른 게 일 비피에스입니다. 그래서 일 비피에스로 어, 블록체인 트릴레마, 그러니까 어, 코인을 보내고 받을 때 그 확장성 문제가 있거든요. 그 트릴레마, 안정, 보안, 확장성을 다 해결하는 어, 프로젝트가 어, 지금 세계 최초로 나온 거죠. 그래서 저도 어, 요나탄의 존재를 알게 되고 또 이런 카스파의 엄청난 비전을 알게 되어서 어, 저도 이십 원대부터 어, 카스파를 계속 어, 모으기 시작했고요. 이십 원대까지도 잘 몰랐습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다시 어, 오십 원대부터 어, 본격적으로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도 공부 중이고요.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카스파의 그 비전은 아직 지금 전 세계 어, 티어 원 거래소로 가죠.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크라켄, 크립토닷컴, 뭐 오케이엑스, 그 우리나라에서는 업비트, 뭐 빗썸 이런데 아직도 상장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왜 그렇게 좋은 거면 상장이 안 돼 있냐라고 하는데요. 카스파는 채굴로밖에 코인을 얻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어, 누가 이렇게 막 매집을 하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백팔십칠억 개 중에 지금 거의 팔십삼 퍼센트 이상이 어, 다 채굴이 돼서 어, 시장이 풀려 있는 상태고요. 그러면 누가 매집을 먼저 했으면 어, 거래소에다 상장을 두, 그, 어, 카스파를 뒷돈을 주고 상장을 시킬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카스파는요. 어, 거래소에서 직접 카스파를 웬만, 어, 다, 어, 거래소에서 사서 카스파를요. 사서 본인들이 현물로 사서 상장을 시켜야 되겠는 거기 때문에 아마 유동성 문제가 발생이 될 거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상장이 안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미리 그 사람들이 어, 이제 그 카스파의 그런 미래의 가치의 비전을 보고 어, 매집을 했다고 좀 보거든요. 그게 다 일반 사람들이라고 봅니다. 저 같은 사람들도 있고 또, 또 뒤늦게 아, 알고 있는 어, 사람들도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어, 대단한 겁니다. 지금 어, 어, 신생 프로젝트 코인이 어, 지금 거의 뭐 이제 삼십 일권 안에 어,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크라켄, 크립토닷컴, 오케이엑스에 없는데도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아직도 사람들은 많이 모릅니다. 지금은 비트, 이더, 리플 정도 그리고 솔라나, 뭐 아발란체, 뭐 이런, 어, 뭐 비체인, 뭐 이런, 어, 프로젝트 코인들만 많이 알고요. 지금 아직도 카스파를 많이 모르기 때문에 저는, 어, 오십 원대부터 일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삼백오십 원까지는, 어, 어, 무난히 갈 수 있는 프로젝트라 생각을 해서, 어, 지금까지 저는 꾸준히 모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테슬라와, 어, 그리고, 어, 소량이지만 테슬라와 지금 비트코인도 같이 이렇게 투자 중이고요. 지금 가장 큰 프로젝트는 카스파, 비트코인, 테슬라 순입니다. 네, 그래서, 음, 앞으로 이렇게, 어, 좋은 것들이 있거나 같이 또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꾸준히, 어, 또 계속, 어, 음성으로 많이 올릴 거고요. 어, 저작권에 위배되는 행동들은, 어, 절대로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그리고, 어, 항상 보는 게 있죠. 네. 지금 비트코인은 육만 천오백삼십팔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팔천오백이십팔만 사천 원 정도 하고요. 어, 이더리움은 삼천사백사십오 불, 어, 사백칠십칠만 사천삼백사십팔 원 뭐 정도 하고요. 그리고, 어, 카스파가 이제 이백오십일 원에, 어, 기분 좋게 안착을 했네요. 영 점 일팔일 달러에 안착을 했고요. 어, 되게 좋은 소식이고 기쁜 소식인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오늘도, 어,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하게 돼서, 어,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태양을 볼 수 있게끔 해준 세상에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항상 마지막 멘트로 남기는 말이 있는데요. 어, 항상 여러분에게 사랑과 만족과 신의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또 좋은 내용이 있으면은 또, 어, 태양을 이렇게 또 항상 보면서 여러분의, 어, 행운, 행운과, 어, 그리고 건강을 빌겠습니다. 네, 또 좋은 내용 있으면 또 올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십시오. 화이팅!